바느질을 하자. 실수? 다시. 바느질을 하자. 아이, 어떻게 된 거야? 바느질 잘한다고 여태 자랑했는데 왜 안 들어가는 거지? 아! 머리기름. 머리기름을 바르면 되죠? 한번 발라볼게요. 자, 한 번 더. 아, 시원하다. 자, 이제 들어가나 볼까요? <clears throat> 바느질을 하자. 네? 이상하네. 시작. 들어가나 볼까요? 바느질을 하자. 오, 머리 안 감은 친구를 위해서 박수. 또 하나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왜? 이를 어쩌지? 아가가 벌써 마을을 내려가 버렸어요. 빨리 빨리 아가를 따라가야겠어요. 자, 그럼 지금부터 아가랑 같이 엄마 마중 출발! 아, 책 속에서 뚝 하고 떨어졌어요. 그만해, 그만해, 아가야. 또 떨어진다. 그래, 그만해. 조금 더, 조금 더. 뭐, 그것도 차려고? 오, 오, 에이, 안 되지? <laughs> 다리가 짧아서 잘 안 될걸? <laughs> 안 되지? 뭐, 손으로 굴리려고? 오, 어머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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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아가야, 그만해, 그만, 그만. 동네 헝하구나. 응? 아이고. 뭐야, 엄마 마중 나가다 말고 또 어디 가는 거야? 응? 괜찮을까? <laughs>
귀엽다고. 할아버지, 할아버지, 그치?
할아버지 그거 뭐 하시려고요?
할아버지도
이상하네. 응?
할아버지도 지팡이로.
오, 끼. 아, 하고 안전지대에 올라섰습니다.
이내 전차가 왔습니다.
엄마가 내리지 않을까?
우리 엄마 안 와? 너네 엄마를 내가 아냐? 어?
본 적 있어, 없어? 아까 그 애기 재웠던 엄마 아니야? 이름이 엄마가? 전차를 보는다.
우리 엄마 안 와? 너네 엄마를 내가 아냐?
엄마가 아직도 안 왔나 봐. 아니, 또 가고 있잖아. 어떡해, 아깝다.
세 번째 전차를 타려는 사람들.
이번에 얼른 엄마를 찾았으면 좋겠다. 맞아. 엄마를 찾으면 끝나거든. 얼른 따라오세요.
우리 엄마 안 와? 오, 엄마를 기다리는 아가구나. 어이차. 아가야, 안녕. 에휴. 아가는 바람이 불어도 꼼짝 안 하고 전차가 와도 다시는 묻지도 않고 아가는 코만 빨개져 가만히 서 있습니다.